안녕하세요. 5월 7일 에미아 12장 13장 두장 말씀을 함께 읽읍시다. 12장입니다. 스알데리 아들 스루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은 스라야와 에레미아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하투스와 세가냐와 루과 무레못과 이또와 긴느도이와 아비야와 미아민과 마디아와 빌가와 스마야와 여야립과 여야다와 살루와 아옥과 힐기야와 여야다니 이상은 예수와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와 빈누이와 감미엘과 세레바와 유다와 마따냐니 이 마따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복야와 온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야십을 낳고 엘리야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뚜아를 낳느니라. 요야김 때에 제사장 족장 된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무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예스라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마라 족속에는 여호와나니요, 말루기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무라요 족속에는 헬게요 이또 족속에는 스가라요 긴느돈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야민족미민 모야다 모아제 족속에는 빌대요 빌가 족속에는 산모아요 스마 아 족속에는 족속에는 여호나다니요 여야렛 족속에는 마뜨니요 여다의 족속에는 우시요 살레 족속에는 갈레요 암옥 족속에는 에베리요힐기야 족속에는 하사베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넬이었느니라 엘리야시과 여야다와 요한안과 야도와 때에 야또와 때에 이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 왕 다리오 제이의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야 0의 아들 요한안 때까지 역대지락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베와세레베와 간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마따냐와 박부갸와 오바댜와 무슬람과 달몬과 압곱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와의 아들 요약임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어 고관의 아, 봉헌. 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리함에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백길갈과 개바와 아스마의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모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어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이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무슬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마따냐의 정손 미가야 현손 사골의 오대손 아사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레와 아, 길랄레와 마예와 느다엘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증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하덕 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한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춤해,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한 나와 빈장의 절반도 함께 하였고, 제사장 엘리아 김과 마아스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리에네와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팔을 잡았고, 또 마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우시와 요하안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 히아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힘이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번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곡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1 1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곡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예적 다윗과 아사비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으미며, 수르바벨 때와 느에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참 이제 성곽 낙성식이 거행이 되고, 참 이렇게 이제 때를 지어서 이렇게 항우를 버리면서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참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하지 않습니까? 참 즐거워하는 소리가 이제 예루살렘 성에 이렇게 가득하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승리에는 언제나 기쁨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은 정말 영광스럽고 복된 일입니다. 비록 많은 시련과 역경과 또 도전과 방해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면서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될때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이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이 즐거움의 소리가 있도록 들리도록 그렇게 힘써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13장 말씀을 또 읽겠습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안몬사람과 모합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야 12 도비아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아를 위하여 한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재물과 유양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그 두는 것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야시피 도비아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이의 세간을 그방 밖으로 내다 내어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재물과 유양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 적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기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받았느냐고곧 그 레위 사람을 불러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유다가 곡식과 세포도주와 기름의 1 1조를 가져다가 곡간에 들이므로 내가 제사장 셀레마와 서기관 사관 사독관 레위 사람 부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마따냐의 손자 사꾸리 아들 하나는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그 형, 어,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네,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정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모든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본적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투를 밟고 곡식단을 당위의 시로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며칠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잠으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걸어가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옵시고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그때 내가 또본적 유다 사람이 아수독과 암몬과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수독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대제사장 엘리야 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사람 삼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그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내 네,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어가 없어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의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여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참, 이 도비야, 참, 이참 도비야는 그까지 이렇게 에 이스라엘에게 해를 끼치는 그런 인물로 어 남게 되지요. 에 그래서 참, 그또 도비야가." 에, 그런 일을 할수 있도록 도운 자가 있지 않습니까? 에, 그렇습니다. 엘리야십 제사장 엘리야십이 결국은 도비야를 도와서 하나님의 전 방에서 도비야가 살도록 참 이렇게 해서는 안될 일들을 하게 됐어요. 어, 오늘 참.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기회를 삼아야 되겠습니다. 끊임없이 오늘 내 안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이 도비아를 우리는 몰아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내 몸을 더럽게 하는 일들을 몰아내야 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타협하지 않고 적당하게 봐주지 않고 단호하게 그 모든 것들을 다 쫓아냈지요. 참이 개혁하는 일이 그만큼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도비야를 몰아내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기를 결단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늘 부작하고 연약한 자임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은혜를 굳게 붙들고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